예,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 명 바람인 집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아, 새해 주 안에서 계획한 모든 일들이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이권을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아, 자신들의 그래서 욕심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죠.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이득을 얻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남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될까? 그래서 가진 권력이나 물질의 많고 적음을 가지고 사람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마음도 여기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 우린 그릇을 보면 귀한 그릇이 있고 천한 그릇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들은 귀한 그릇에 담고 싶고요, 하찮은 것들은 천한 그릇으로 쓰려고 합니다. 사람들을 우리가 평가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그릇으로 많이 비유를 합니다. 요즘은 수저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아, 그릇이나 수저나 그리고 뭐로 비교를 하든지 간에 사람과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그릇들은 절대로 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은 얼마든지 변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연이어서 과거를 시험을 봤는데 과거에서 낙방을 합니다. 아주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난 청년이 연줄과 그리고 돈이 아니면 과거에 급제하기 어려웠던 조선 말기의 과거를 보면 당연히 안 되죠. 김구 선생도 그랬고 아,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과거는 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일찍 접고 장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업도 실패를 했어요. 이것저것 해보는데 실패를 하니까 그만 인생을 포기합니다. 세상 원망하면서 내가 해봐야 뭘 하겠는가. 그리고는 그때부터 술주정뱅이가 되고 불량배가 됩니다. 그런데 망가져도 너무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 상인들이 문을 여는데 오늘 하루 이 인간이 안 왔으면 좋겠다, 이 사람 하루만 안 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날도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비틀거리면서 가는데 소안년 선교사입니다. 소안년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 앞을 지나가는데 그때 그 복음의 말씀 중에 이분의 가슴을 후벼 파는 말씀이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우리 똑같이 복음 전할 때 하는 얘기예요. 사람은 죄 지은 대로 보응을 받습니다. 그래서 죄인은 지옥 가고 의인은 천국 갑니다. 그런데 수없이 어쩌면 그 말을 많이 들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 그분의 마음에 접착점을 주셨던 거예요. 갑자기 죄라고 하는 말이 이분의 마음을 후벼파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죄를 제일 많이 지은 사람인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면서 갑자기 두려워지고 무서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회심을 하고 예수로 영접했어요. 누군가 하면 김익두 목사입니다. 이분이 회심을 했는데 얼마나 회심을 온전히 했는가 하면 백 일 동안 이분이 회심을 하면서 이제 세례를 받기 위해서 철저하게 자기의 옛날 습관들 그것들을 다 버리고 온전히 뭐 했는가 하면 밤이고 낮이고 앉아갖고 성경만 읽어요. 백 일 동안 성경을 백독했다고 합니다. 그 계산을 해보세요. 하루에 성경을 일독씩 한 겁니다. 놀라운 거죠. 이거 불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딱 가서 저 어떻게 했습니까? 물어볼 수는 없고 돌아가셨으니까. 어쨌든 성경을 백독을 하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방 안에만 있으니까 옛날 친구가 너무 안쓰러워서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 사람의 눈으로 보면 김익두 목사가 뭐 하는 거야? 청승 떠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야, 너같이 그렇게 세상을 호령하던 사람이 이게 무슨 청승이냐? 야, 나가서 나랑 같이 가서 술이나 한잔하자. 그랬더니 김익두 목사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내가 지금 약을 먹고 있어가지고 내가 술을 먹으러 못 간다. 그러니까 친구가 말하기를 무슨 약을 먹고 있는데 그래? 그랬더니 내가 신약과 구약을 먹고 있어. 그런데 그 신약과 구약의 처방전에 뭐라고 나와 있는가 하면 나는 술을 먹으면 큰일 난대. 그래서 나는 술을 못 먹어.
그리고 그 친구를 내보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그분은 그런 직분 받으면 안 됩니다. 목사는 뭐라 그럴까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그분은 충분히 그 일을 감당하실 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목사는 뭘 보고 할까요? 변할 수 없는 걸 보고 할까요? 아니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변하게 만들어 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할까요? 그분이 변하지 못하는 건 그분의 몫이에요. 목사는 기도하면서 뭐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릴 사람으로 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린 그걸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못하지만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변하는 거예요. 천, 천하의 그 방탕했던 기믹들을 바꿔서요. 초대교회 최고의 부흥사로 세우신 분이 성령이세요. 교회는 이처럼 타락한 사람들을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을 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게 하는 것, 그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욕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성도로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자 주님께 간구하는 내가 그 우리가 되어지는 믿음이 될 때에 그때에 근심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원망이 변해서 감사가 되고 낙심이 변해서 소망으로 변하여지는 이 한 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의 변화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변화의 사람이 될까요? 바울의 평생 소망은 로마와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였습니다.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수없이 기도했는데 결국 하나님은 스페인으로 가는 길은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로마로 가는 길만 허락하시는데요. 그 로마로 가는 길을 어떻게 허락하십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붙잡힙니다. 그리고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함정도 파고 소리도 치고 사십 명은요 바울이 죽을 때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결의하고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애를 써요.
그리고 바울이 드디어 로마로 갑니다. 그런데 뭐로 갑니까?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갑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가는데 유라굴라라고 하는 강풍을 만나고 십사 일 동안 생사를 알 수 없는 그런 위기를 만-, 겪은 뒤에 배가 완전히 부서지고 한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섬의 이름이 뭐죠? 멜리데입니다. 지금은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멜리데라고 하는 섬은 없습니다. 그럼 없는 섬이 만들어졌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멜리데는 말타, 몰타 공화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도에 있어요. 말타 공화국, 아프리카 위에, 유럽 밑에. 이 멜리데라고 하는 섬은 카르타고라고 하는 곳에서 도망쳐 온 사람들이 거주했던 섬이 멜리데예요. 그리고 그들의 <clears throat> 언어가 베니게어인데 이 베니게어로 멜리데는 무슨 뜻인가 하면 피난처. 즉 본국에서 살지 못하고 이곳으로 도망쳐 와서 우리가 사니 이곳이 우리의 뭐가 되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어진다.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슬픈 섬은 당시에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았고 이 섬에 바울을 포함한 이백칠십육 명의 선원과 군사와 군인과 그리고 죄수들이 도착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시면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아멘. 다윗이요, 사울의 칼을 피해서 맨 처음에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 블레셋 땅 가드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 가드로 왔는데 다윗이 누군지를 알아본 거예요. 누구예요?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다가 내가 죽겠다 싶어서 어떻게 합니까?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도망가서 정착한 곳이 아둘람 굴입니다. 아둘람. <clears throat> 멜리데는 베니게어로 뭐라고 그랬어요? 피난처. 아둘람은 히브리어로 피난처, 보호처입니다.
이 피난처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에 다윗이 왔을 때 제일 먼저 누가 찾아왔어요? 다윗의 식구들이 옵니다. 역적의 가족입니다. 못 삽니다. 사울이 통치하는 그 땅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어디에 정착할까를 기다리고 있다가 다윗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에 정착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식구들이 맨 먼저 왔어요. 그리고 난 뒤에 누가 따라왔어요? 환난당한 자들이 왔습니다. 왜 환난당했을까요? 사울의 그 정책에 맞서서 입 바른 소리 하니까 정치적으로 고통을 당해서 환난을 당합니다. 세금을 안 내던 사람들이 갑자기 세금을 내게 되고요. 급해서 돈을 빌렸는데 고리 대금업에 의해서 시달리는, 경제적으로 빚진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울의 그 비도덕적이고 불경한 행동 때문에 심적으로 영적으로 마음의 원통함을 가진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몇 명이 모였어요? 약 사백 명가량의 사람들이 아둘람 굴에 모였습니다. 분명히 세상 사람들 눈으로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뭐예요? 패배자의 모습이에요. 그렇잖아요. 원통하고 빚졌고 환난당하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하겠습니까? 자기들의 능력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들이 아둘람 굴, 하나님의 피난처에 모여서 다윗과 함께 뭘 합니까? 새로운 소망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다윗과 함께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과 함께 귀한 일들을 행하여 가니까, 다윗과 함께 이 어려움들을 견디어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최고의 성군 다윗을 만들었고 이스라엘 최고의 아름다운 다윗 왕가를 세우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 눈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에요. 패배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피난처에 모였더니 하나님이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을 이루어 주셨어요. 오늘 멜리데 섬도 똑같습니다. 그 멜리데 섬에 바울과 그 일행을 보내신 이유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뭘까요? 비가 오고 날이 차가워졌어요. 추위에 덜덜 떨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 멜리데 섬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영접해 줬어요. 그들을 위해서 불을 피워줍니다.
이백칠십육 명 중에 군인과 선원들보다 누구의 숫자가 더 많았을까요? 죄수의 숫자가 더 많아요. 이들도 압니다. 그러면 누구에게만 호의를 베풀어 줄까요? 일반적으로 군인과 선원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죄수는 언제 내게 해코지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꽁꽁 묶어놓으라고 하는 것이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그런데 멜리데 사람들은요, 선원과 군인과 죄수들을 구별하지 않고 그들 모두를 뭐 했어요? 환영해줬어요. 환대해줬어요. 그들이 추위에 떠니까 그들을 위해서 불을 피워줬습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를 왜 만남의 교회에 보내주셨을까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보시면 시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죄인들하고 같이 계세요. 그랬더니 자칭 의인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수군거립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사람은 죄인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틀림없이 뭐라고요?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가 나는 의인인데 그래서 죄인들이랑 함께 할 수 없어서 나는 이렇게 있는데 저 사람은 죄인들이랑 같이 하니까 우리는 저 사람이랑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수군거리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왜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왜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가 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사람을 차별하고 사람을 비판하는 모습으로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의 심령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영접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과 물질과 무엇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들을 낮게 보고 우습게 여기고 업신여기고 비판하려고 하는 영적인 교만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 다 뭐 했어요? 다 받아주셨는데 그 은혜를 얻은 우리들이 왜 세상의 눈으로 지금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판단합니까? 바리새인들처럼 영적 우월감을 가지고 주 안에서 하나가 된 형제와 자매를 바라보는 눈이 있다고 하면 주여 그 눈을 이 시간 저희들의 눈에서 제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멜리데 섬 사람들은 자신들이 먼저 도망쳐온 사람들이에요. 도망쳐온 사람들끼리, 세상에 의지할 데 없는 이 사람들끼리 멜리데 섬에서 서로가 의지가 됐어요. 서로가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뭘 합니까? 의지하고 위로해주는 그 삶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평안의 삶을 누리게 되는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이 섬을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뭐 했어요? 멜리데의 역할을 해준 거예요. 피난처의 참 역할을 감당해 준 겁니다. 어떤 은혜가 그래서 이들에게 더해집니까? 바울이 추워서 나뭇가지인 줄 알고 나뭇가지를 들으려고 하다가 독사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저 사람 분명히 죽을 거다 그랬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먼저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당신은 신이다 그럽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바울이 누구네 집으로 갑니까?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갑니다. 보블리오는 멜리데 섬 사람이 아닙니다. 보블리오는 라틴, 로마 사람이에요. 보블리오라는 이름 자체가 라틴어예요. 즉 로마에서 멜리데 섬의 총독으로 보블리오를 임명했고, 지금 보블리오는 로마의 총독으로 와서 멜리데 섬을 통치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보블리오가 총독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자기 집에 초대를 해야 될까요? 백부장하고 군인들을 초대해서 내 집을 지키라고, 죄수들이 많으니까 이게 맞잖아요. 그런데 보블리오는 지금 누구를 초대했어요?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초대했어요. 총독도 지금 무슨 마음이에요? 사람을 죄수다 뭐다라고 구분하지 않았어요. 보블리오도 그냥 열린 마음으로 바울을 자기 집에 영접했어요. 그리고 삼 일 동안 그를 친절하게 대했다고 성경에 써 있어요. 자, 보블리오는 나중에 보니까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뭐 했어요? 열병과 이질에 걸려 있었다 그랬습니다. 당시의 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는 병이에요. 자기 아버지의 병을 고쳐달라는 뜻으로 바울을 지금 초대했을까요? 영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랬다면 어떻게 해요? 초대한 날, 영접한 날 첫날에 우리 아버지가 병에 걸렸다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삼 일 동안 그냥 친절하게 대접만 했어요. 보블리오는 기쁜 마음으로 그를 대접했지 대접의 대가를 무엇을 바라고 그 일을 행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삼 일 동안 보블리오가 친절히 바울을 대접하니까 누가는 의사예요. 의사인 누가가 보니까 이 집에 환자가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를 가서 진단했더니 그가 열병에 걸려있고 이질에 걸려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에게 말했고, 바울이 나에게 친절을 베푼 이 보블리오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들어가는 거예요.
보블리오가 무엇인가의 대가를 바라고 한 것이 아니라 보블리오가 열려진 마음으로 바울을 대접하니까 그 마음에 바울이 지금 뭐 한 거예요? 감사의 마음으로 보블리오의 아버지에게 가서 안수했더니 그 아버지의 병이 나았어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구 절에 보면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들어와서 고침을 받았다 그랬어요. 멜리데 섬 사람들 자체가 뭐 했어요? 이 바울이나 이 사람들을 우리가 대접해서 무언가 대가를 바라겠다는 마음으로 지금 대접한 것이 아니에요. 뭐예요? 그냥 우리 피난처 찾아온 사람들이니까 이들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대접한 거예요. 대접했더니 보블리오의 아버지의 병이 고쳐짐을 받았고 그 소식이 퍼져서 어떻게 돼? 다른 병든 사람이에요. 옛날 성경에는 어떻게 되냐면 남은 병든 사람이 이렇게 돼 있어요. 뭐예요? 그 당시에 의학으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질병으로 고생해서 세상에 버려졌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바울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함에 그 만져주심을 통해 그 병에 고침을 받는 은혜를 얻게 된 겁니다. 교회는 세상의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상처 입은 심령들이 찾아와서 위로를 받고 싸매어 줌을 얻는 곳이 되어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시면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대속의 사역을 행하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들이 모인 곳이 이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수의 몸이 되었어요. 로마로 가는 상황에서도 당당함의 모습을 잃지 않고 믿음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평안하다, 형통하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갈 때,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힐 때 성경은 뭐라고 써놨어요? 형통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평안하다, 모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리는 거, 그거를 형통하다라고 성경에 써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은 분명 우리의 눈으로 보면 고난의 길이고 죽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길이 평탄한 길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의 자리에 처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면 내가 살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하는 만큼 그렇게 괴로움의 시간을 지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뭐라고 고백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고백했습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요, 어떤 이권이나 이득을 챙기려 하면 이렇게 고백할 수 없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내 뜻이 접혀지고요, 그 자리에 주님의 뜻이 자리를 잡는 거예요. 대접을 받고자 하면 그만큼 주님의 뜻이 줄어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섬기고자 하면 내가 죽고 주의 뜻이 살아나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멜리데 섬은 피난처가 온전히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그들이 위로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위로를 받은 그것을 기쁨으로 서로 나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섬김 받고자 한 것이 아니라 함께 아픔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을 믿음의 그릇들이 예비가 되었고, 그리고 예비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기쁜 마음으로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감사의 마음으로 나누니까 하나님이 그 섬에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 만남의 교회도 먼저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멜리데 섬과 같은 복되고 참되고 바른 피난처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셨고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며 사는 그런 교회되고 그런 심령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영접한 믿음이 있을 때 큰 기쁨이 더해지고 치유와 회복과 또한 생명 살림의 능력이 우리 위에 온전히 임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이 능력으로 아름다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사랑하는 손이 되고 사랑하는 심령이 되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